지난해 아이를 출산한 김소희 씨, 마흔세 세 노산이었다.
자, 이거 뺄 거야.
육 년 동안 여덟 번이나 시험관 시술을 시도했지만 계속 실패했다.
저는 이제 난소 기능 저하라고 해서 난자가 많이 안 나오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는데 방법이 없다. 그래도 한두 번 만에 될 줄, 될 거라는 막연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안 되니까 거기서 굉장한 좌절감을 느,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정신과 치료까지 받을 정도로 소희 씨에겐 힘든 시간이었다.
거의 결혼 생활이 결혼 생활이 아니죠. 그때는 말하기도 싫고, 그리고 그때 또 시부모님하고 같이 살 때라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컸었어요.
소희 씨는 뒤늦게야 난소에서 배란이 잘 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다.
자, 박수 잘했네.
전형적인 조기 폐경 증상이었다.
조기 폐경은 정의상 사십 세 이전에 완전히 폐경이 오는 경우를 말하는데 그런 분들이 주변에서 존재합니다. 확실하게 조기 폐경이 된 분들은 사실은 현재 의학기술로서 그 상태를 되돌려서 난자를 채취한다든지 난자를 동결 보존한다든지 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당시 소희 씨의 주치의였던 김지향 교수.
확인이 안 되고 콜라겐 침착이 돼 두 번째 피알피를 하고 나면 점점 이것들이 멈춰버린 작은 난소들이 남아있다면 여덟 번의 난자 채취 중에 이식을 한 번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노화된 난소는 다시 기능을 되살릴 방법이 없다. 임상시험 중이던 새로운 치료법이 시도됐다.
아, 모두 극심한 난자 질 저하로 배아 형성에 실패했었기 때문입니다. 구 차 시험관을 앞두고 이제 저한테 오셔서 그 피알피 임상 연구를 시작하게, 진행을 하게 되셨었습니다.
피알피 치료란 자신의 혈액에서 추출한 혈소판 풍부 혈장을 치료가 필요한 부위에 주입하는 방식이다. 혈액을 원심 분리기에 넣고 혈장만을 따로 분리해내는데 바로 이 노란색 액체가 혈소판 풍부 혈장이다. 혈액 속의 혈소판은 혈액을 응고시키면서 여러 가지 상처 치유 효과를 갖는다. 이런 원리를 이용해 혈장과 혈소판을 농축한 뒤 난소에 주입하는 것이 난소 피알피 치료다. 이 속에 들어있는 성장인자, 면역물질, 사이토카인이 폐경에 이를 정도로 기능이 저하된 난소세포의 재생을 도와준다.
난자가 쓸만한 게 남아있어도 결국 배란이 안 되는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 저희는 그거에 해당되는 그 환자들은 구제할 수 있다고 보는 거고요. 이 혈소판 풍부 혈장이 들어가서 다시 혈관 형성도 시키고 부족한 것도 메워주고 해서 이 난자를 잘 성숙시켜서 건강한 배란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이 PRP 치료의 핵심 기전이 되겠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PRP 치료가 폐경 초기 여성들의 임신 성공률을 높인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난소 기능 저하가 심각한 고연령 여성들의 임신도 가능하게 만든 것으로 나타났다.
아기랑 하고 싶었던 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하다 강아지, 고양이, 뭐 토끼 있는데도 가고
PRP 시술 이후 아홉 개의 난자 냉동에 성공했다는 소희 씨. 두 번의 시험관 시도 끝에 임신에 성공할 수 있었다. 여러 개의 난자를 동결할 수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시간이 흘러도 잊지 못할 순간이다.
하도 안 되니까 처음에 이제 가서 임신이 안 됐다, 임신이 안 됐다 그러니까 신랑도 처음에는 이제 같이 병원에 다니다가 이제 막상 얘가 딱 됐을 땐 병원에 같이 안 갔었어요. <laughs> 근데 임신이 딱 됐다는 얘기를 이제 애 아빠하고 전화 통화로 해서 임신이라 했는데 거의 한 오 분 넘도록 둘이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때는, 그때는 너무 좋아갖고.
난임의 고통을 알기에 다른 부부들에겐 이런 일이 없으면 좋겠다고 말하는 소희 씨.
맘마. 줬어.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
아이고, 잘 먹네. 아가씨 때도 산부인과는 저는 그래도 꽤 갔었어요. 이렇게 뭐 한 이, 삼 년에 한 번씩이라도 갔었는데 자궁만 보지 난소 기능까지 보지는 않거든요. 산부인과에서. 네. 그래서 전혀 생각도 못했던 거예요. 이제 아이 준비하는 사람 부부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병원부터 가라.